이 꿩의 다리 아주 작은, 정말 작아요. 꽃이 너무 작은, 정말로 몸값이 거했던 이 꿩의 다리가 꽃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포기도 많이 늘었죠? 한 포기 사와가지고 작년, 재작년에 사와서 키웠던 아이, 겨울도 잘 나는 아이, 이렇게 꽃 좀 보세요. 요렇게 작아요. 이렇게 얼마나 작은지요? 음. 꽃 지고 나면 또 씨 떨어져서 또 날 테고요. 또 뿌리 번식으로도 되고요. 키우기가 정말 순둥한 아이. 저희 집에서 잘 살고 있고 겨울을 잘 나고 키우기가 너무 쉬운 아이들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풀분에서 사계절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이 쪼꼬미 꿩의 다리가 이제 만개를 했어요. 아직도 봉우리들이 좀 남아 있기는 하죠. 근데 거의가 정말 많이 폈습니다. 요렇게 작아요. 확대를 이 한곳 가까이 대봐야 요 정도. 이게 새끼 손톱보다도 작으니까요. 너무 귀염귀염해요.